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의 갈라파고스라 불리는 굴업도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굴업도는 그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특별한 생태적 가치로 인해 많은 이들의 발길을 이끄는 곳입니다. 인천에서 남서쪽으로 약 20km 떨어진 굴업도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풍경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생대 지층이 잘 보존되어 있어 지질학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가치를 지닙니다. 이곳은 우리가 잊고 있던 자연의 위대함을 다시금 깨닫게 해주는 곳이기도 합니다. 굴업도의 매력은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먼저, 빼어난 자연경관입니다. 해안선을 따라 펼쳐진 기암괴석과 광활한 모래사장은 보는 이의 탄성을 자아냅니다. 굴업도의 해안은 오랜 시간 파도와 바람에 깎여 만들어진 조각 작품과도 같습니다. 둘째, 다양한 생물들이 서식하는 생태계의 보고라는 점입니다. 멸종 위기종을 포함한 희귀 동식물들이 이곳에서 발견되며 생물 다양성이 풍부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굴업도는 다양한 해양 생물들의 보금자리이자 철새들의 중요한 중간 기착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굴업도는 느린 섬이라는 별명처럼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도시의 소음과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진정한 휴식을 원한다면 굴업도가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힐링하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